자, 저희가 테스트하는 알루미늄 시트 시공을 위해서 지엠피 인천 프로그래픽스 대표님이 출동을 하셨어요. 이게 한 번도 이런 일을 안 해보신 거예요. 농사는 해보셨대요. 근데 이런 부착은 한 번도 안 해보셨는데 초보자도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아주 희귀한 장면인데요. 지엠피 인천 대표님께서 차로 한번 지나가 보시겠답니다. 예, 지금 차로 천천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멈췄다가도 해보시고, 자, 멈춰보세요. 스톱. 멈췄다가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세요. 자, 멈췄다가 출발해도 전혀 이상 없습니다. 차로 지나갔는데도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아, 얼굴 노출하지 말아달라고 그러셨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노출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사의 신입니다. 저희가 요새 시스템 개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재 부분도 그렇고 장비 부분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개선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알루미늄 시트입니다. 알루미늄 시트가 기존에 사용하던 알루미늄 시트가 가격이 인상이 돼요. 그런 와중에 제가 이제 수소문해서 다른 업체 거 뭐 이렇게 알아보던 와중에 지엠피 인천에서 저번에 조명용 패브릭 기가 막힌 게 나왔죠. 패브릭 백릿이라고 조명이 아주 기가 막힌 소재가 나왔는데 지엠피 인천에서 알루미늄 시트를 곧 출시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아직 공개적은 아닙니다. 비공개적으로 저희가 테스트하고 있어요. 이 작업을 테스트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촬영해도 된다는 허가를 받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조그만 샘플들은 다 뽑아 놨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외부에 하나 부착할 것을 가로폭 한 1200 정도 맞춰서 지금 하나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알루미늄 시트하고 차이점, 부착을 했을 때 어떤 용이점 뭐 이런 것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잉크와의 부착력, 발로 밟았을 때 까지거나 그런 부분이 없는지 이런 부분 상세하게 영상으로 담아서 이 시트가 출시되면 여러분들에게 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사의 신은 놀고 있지 않습니다. 계속 찾아서 저희 개선을 해서 고객 여러분들께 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지금 이렇게 출력되고 있는 알루미늄 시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알루미늄 시트 1200 정도에 맞춰서 지금 UV로 출력을 하고 있고요. 장비는 저희 H2000, 아주 오래된 장비인데 이런 특수 소재 출력하기에 아주 딱 맞는 장비입니다. 뭐 인쇄 품질은 나쁘지 않습니다. UV와 잉크 부착력은 자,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작업이 끝나면 또 컷팅 테스트 자 해봐야 합니다. 컷팅 테스트 해보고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새롭게 도입할 알루미늄 시트 샘플 재단을 시작합니다. 기존 거와 틀린 점을 저희가 찾아내야 하고 또 내구성 및 여러 가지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 합니다. 그 중에 하나 이제 재단도 원활하게 잘 되는지 여부도 또 확인을 해야 하고요. 자, 지금 재단하는 과정에서 알루미늄 시트가 일부 재단이 안 돼서 뜯겨져 나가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소재를 항상 테스트하는 과정이 변수가 생기고요. 그래서 이렇게 꼭 테스트를 해봐야 하는 겁니다. 저쪽 부분에 뜯겨져 나갔어요. 예, 원인 분석을 해보고 다시 지금 재단을 해볼 예정입니다. 뜯겨진 부분을 종이 테이프를 부착을 해놓고 네, 다시 지금 재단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들고 일어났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커팅을 하는데 이런 문제가 조금 있는 거로 보여집니다. 자, 혹시 몰라서 저희가 준두에서도 한번 재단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어떤 세팅의 문제나 장비의 문제가 있는지도 확인하고자 지금 준두에서도 지금 재단을 해보는 중입니다. 아직까지는 뭐 전혀 문제 없이 준두에서 재단이 되고 있고요. 자, 이제 저희 알루미늄 시트 테스트 과정에서 SG1625는 문제가 생겼고, 그 다음에 저 준두는 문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재현테크에 요청해서 이 문제에 대한 답변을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또 급하게 엔지니어가 달려오셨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봤는데 원인을 찾았습니다. 엔지니어가 바로 찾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테스트 했는데 다 이렇게 조그맣게 다 이렇게 테스트 해봤어요. 원인이 뭐였죠? 원인이?
정확한 원인은 이제 외날로, 기존의 외날로 이제 커팅을 하셨을 때
맞아요. 저희가 외날로 커팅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네. 날의 마모도가 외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빨리 옵니다. 그래서 이제 절삭력이 떨어져서 네, 소재가 이제 뜨는 현상이 있었고요.
예, 아.
원래 알루미늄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더블 엣지, 예, 이 날은 이제
더블 엣지. 양날이라고 그러죠? 더블 엣지가.
예, 양날이고
예, 고개 양날.
날 자체가 조금 두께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께감이 있어서. 예.
소모가 외날보다는 조금 덜 됩니다.
아, 그러니까 결국은 알루미늄 시트 재단할 때는 양날, 그러니까 더블 엣지 칼라를 쓰는 게 맞네요. 그러니까 저희도 확인을 해봤더니 준두는 더블 엣지 칼라를 썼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재단할 때. 그래서 문제가 없었고, 또 그 싱글 엣지도 상태가 좋으면 잘 재단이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500장을 무리 없이 했나 봐요. 그거 하면서 조금 날도 소모가 된 상태고 해서 이렇게 뜯겨진 현상이 나온 거다. 그리고 지금 테스트 해주시면서 그 양날 더블 엣지로 했을 때는 이렇게 작은 것도 지금 이렇게 아주 작게도 커팅을 다 해주셨거든요. 네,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으면서 이런 편향되게 영상을 찍으면 안 돼서 재현테크에 요청을 해서 정확하게 이 해명을 듣고자 했는데, 결국은 날 선택이 잘못됐다. 저희가 예, 날 선택을 이런 경질의 소재는 더블 엣지 양날, 네.
양날.
예, 양날로 해주는 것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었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여튼 또 이렇게 급하게 엔지니어가 이렇게 와주셔서 시원스럽게 예, 정답을 주셨어요. 이렇게 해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이제 알겠고요. 저희가 또 이런 부분은 또 새롭게 알게 된 부분이니까 이렇게 잘 사용을 하겠습니다. 지금 사용한 결과는 준두나 SG1625나 전혀 서로 문제가 없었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하여튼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테스트하는 알루미늄 시트 시공을 위해서 네, 지엠피 인천 프로그래픽스 대표님이 출동을 하셨어요. 이게 한 번도 이런 일을 안 해보신 거예요. 농사는 해보셨대요. 근데 이런 부착은 한 번도 안 해보셨는데 직접 한번 초보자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제 문제가 없으면 이 소재를 이제 시판을 하신다고 합니다. 어우, 야, 진짜 처음 해보시는 거 맞으세요? 어우, <laughs> 굉장히 잘하시는데? 점착이 강하니까 그냥 돌에 막 붙습니다. 뭐 돌 청소하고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돌 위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끝에 엣지만 저렇게 고무망치로 잘 붙으라고 두들겨서 지금 부착을 하고 계십니다. 아, 이제 완벽하게 부착을 하셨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부착을 하셨습니다. 잘 부착됐나요? 한번 발로 밟아줘 보세요. 이게 발로 이제 결국은 발로 밟고 그래도 되는데, 자, 아주 희귀한 장면인데요. 지엠피 인천 대표님께서 차로 한번 지나가 보시겠답니다. 지금 차로 천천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멈췄다가도 해보시고, 자, 멈춰보세요. 스톱. 멈췄다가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세요. 자, 멈췄다가 출발해도 전혀 이상 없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알루미늄 시트와 새로운 알루미늄 시트의 색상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한 500장 정도 출고된 데이터를 비교해 보고자 합니다. 서로 비교해 보면 정확하게 컬러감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저희가 비교 테스트 진행 중입니다. 지금은 새로운 지엠피 인천에서 출시된 알루미늄 시트입니다. 자, 이번에는 기존에 사용하던 알루미늄 시트입니다. 자, 일부러 단색을 비교하고자 이렇게 단색으로 이제 지금 이렇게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의 두 원단의 색감 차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모든 테스트를 다 거쳤습니다. 자, 이거는요, 기존에 저희가 사용하던 알루미늄 시트예요. 그 색감이고요. 자, 보십시오. 다음에 이거는 지엠피 인천에서 출시한 알루미늄 시트 색감이에요. 두 개 이렇게 같이 다 보여드릴게요. 보시듯이 색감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기존 사용 알루미늄 시트나 새로운 지엠피 인천의 알루미늄 시트 색감 차이는 두 가지 다 없는 거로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럼 어떤 차이가 있느냐? 자, 새로운 지엠피 알루미늄 시트는요, 표면이 거칠어요, 되게. 그래서 스크래치에 대한 내구성은 더 강하겠습니다, 이게. 그리고 살짝 좀 두껍고요. 그래서 기존에 사용 알루미늄 시트와 지엠피 인천 알루미늄 시트 외부에도 테스트, 실내에도 테스트, 출력 테스트, 컷팅 테스트. 커팅을 해보니까 여기에서 변수가 생겼어요. 이게 강하다 보니까 날이 빨리 소모가 돼요. 그리고 싱글날로 안 되고 양날로 해야만 재단이 원활했었습니다. 저희가 이 제품을 공급하려면 이런 검증 절차를 거쳐야 돼요. 이런 원단이 새로운 게 출시됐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출시를 하고 출고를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릅니다. 현장에서 불량이 생겼을 때 그 큰 더 후에 차후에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이 상당히 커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꼼꼼하게 기존 거와 또 새로운 제품을 이렇게 꼼꼼하게 다 비교 테스트를 해보고 이제서야 이제 결과를 내립니다. 저희 실사의 신이 모든 것을 검증한 결과 지엠피 인천에서 출시한 알루미늄 시트는 오히려 기존 거보다 좀 더 낫다. 내구성은 더 낫다. 하지만 저희가 출력함에 있어서는 후가공에서도 좀 더 날이 소모가 많이 된다. 그리고 표면이 굉장히 거칠어서 여기에 <laughs> 헤드라도 한번 치면 그 헤드는 다 끝장납니다. 이게 완전 빼빠있어요, 빼빠. 사포, 아주 그 강한 사포예요. 그 사포 등급이 있잖아요. 이걸로 막 문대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표면이 아주 거칩니다. 그래서 내구성은 더 좋다. 저희가 사용하기에는 출력과 후가공 과정에서는 좀 더 어려워졌다. 고객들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아주 좋다. 이런 결과를 오늘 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저희가 이 제품으로 인상하지 않고 계속 공급해 드리려고 이렇게 테스트를 거친 겁니다. 이미 기존 사용 제품은 가격 인상이 결정이 된 거라 저희가 이제 이렇게 알아보다가 때마침 지엠피 인천에서 이렇게 출시한 제품을 테스트 해보게 돼서 이걸로 이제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들은 오히려 더 좋아진 거예요. 저희가 이제 내부적으로 제작할 때 좀 힘든 부분이 있는 것이지, 발주하시는 고객사 대표님들한테는 더 좋게, 더 좋은 제품으로 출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지엠피 인천에서 출시한 알루미늄 시트 테스트 결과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새로운 소재 항상 테스트하고 좋은 소재 저희가 적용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새로운 소재나 좋은 소재가 있으면 리뷰를 해서 또 출력하시는 업체도 같이 쓸 수 있게끔 그런 좋은 제품 소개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비도 계속 리뷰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로 힘만 실어주시면 제가 찾아다니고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